계속해서 산상수훈의 말씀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어떤 사람이 복이 있다 이렇게 나누었죠? 온유한 자가 복이 있다, 이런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온유. 우리는 온유한 자 하면 친절하고 따뜻하고 부드러운 사람이 이 온유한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런데 온유의 이 원어적 의미를 보니까 프라이스라는 헬라어를 쓰고 있습니다. 이 프라이스는 그 야생마가 재갈이 물려 길들여진 상태, 이게 바로 헬라어 원어적 그 온유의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온유는 어떤 뜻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길들여진 사람, 친절하고 부드러운 감정적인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지배 아래, 말씀 아래 내 감정을 순복하는 사람이 바로 온유한 사람입니다. 온유한 자가 어떻게 된다고 말씀하십니까? 우리 주님께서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다. 땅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승리를 상징합니다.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 여러분, 땅은 그 승리를 의미하는데 내가 쟁취하는 것이 아니라 기업으로 받게 될 것이다. 온유한 자를 우리 주님께서 이기게 하심으로 승리를 기업으로 주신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힘이 이긴다고 생각합니다. 도전적인 사람이 승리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언제나 누가 승리하느냐? 온유한 사람이 승리합니다. 자신의 감정과 기시를 말씀에 순복하는 사람이 땅을 기업으로 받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 가나안을 받는 것을 봐도 마찬가지예요. 자기의 기질대로 우상을 만들고 자기의 기질대로 원망하고 불평했던 출애굽 1세대가 약속의 땅을 기업으로 받은 것이 아니라 누가 기업으로 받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원망을 다스린 2세대입니다. 말씀의 조급함을 내려놓은 출애굽 2세대들이 결국에는 약속의 땅을 기업으로 얻게 되었습니다. 온유한 이삭이 마침내는 이겼습니다. 온유한 모세가 결국에는 하나님의 위대한 사람으로 쓰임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온유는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님의 감동에 순복하는 겁니다. 온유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일하시고 성령님이 원하시는 감정 가운데 내 감정을 내려놓는 겁니다. 이때 우리는 땅을 기업으로 받습니다. 결국에 온유한 우리가 이기게 하십니다. 온유함으로 땅을 기업으로 얻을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게 될 하나님의 그 말씀, 이 예수님의 팔복 가운데 네 번째 말씀입니다. 산에서 예수님께 나온 무리들에게 이 8가지의 복을 선포하시는 게 팔복입니다. 그런데 이 팔복 이렇게 하면 요즘 우리 언어로는 마음에 와닿지 않습니다. 예전에는 복하면 느낌이 확 왔는데 요즘에 복하면 느낌이 와닿지 않습니다. 그래서 현대인의 성경에서는 예수님의 팔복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8가지 행복, 8가지 행복, 이게 바로 팔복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행복해지기 위한 네 번째 법칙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행복해지기 위한 네 번째 법칙. 오늘 본문 6절에 있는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6절, 자 시작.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임이요. 아멘. 어떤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냐? 우리 예수님께서 어떤 사람이 행복하다 이렇게 말씀합니까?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복이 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행복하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도 이 주리고 목마름, 이게 정말 행복한 것처럼 보여집니까? 여러분, 누가 봐도 주리고 목마름, 이것은 행복이 아니라 불행처럼 여겨집니다. 더군다나 오늘 이 헬라어 원어를 보니까 주리고 목마르다 이 단어가, 주리다는 이게 페이나오라는 이 헬라어 원어를 쓰고 있는데, 이 주리다, 페이나오 이 단어가 언제 사용이 되느냐? 주리다, 주리다 하면 생각나는 예수님의 사건 없습니까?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40일을 금식하며 주리신지라. 그때 주리다가 페이나오를 쓰고 있습니다. 40일간 금식하고 주리신지라. 여러분, 이게 행복처럼 보여집니까? 40일처럼 금식하고 주리신 것은 견디기 어려운 고통입니다. 누가 봐도 복이 아닙니다. 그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렇게 되어 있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이 목마르다는 이 헬라어 단어를 보니까 딥소를 쓰고 있습니다. 딥소. 이것은 단순히 물을 잠시 먹지 못해 느껴지는 갈증 정도가 아닙니다. 목마르다. 어디서 많이 들어본 이 성경 말씀 아닙니까? 그렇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내가 목마르다, 딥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냥 짠 음식을 먹고 나서 느끼는 갈증이 아닙니다. 십자가 상에서 경험하는 목마름, 타는 것 같은 지옥 같은 고통의 자리가 바로 이 목마름의 시간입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주리고 목마른 자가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가 봐도 주리고 목마른 것은 저주고 고통처럼 보여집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주리고 목마른 자가 행복하다고 말씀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어떤 음식에 대한 목마름 그리고 주림이 아니라 무엇에 대한 목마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의에 주리고 목말랐기 때문에 이게 복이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설교는 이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이 의가 뭔지만 풀면 오늘 설교 끝나고 이제 집에 갈 수가 있는데, 여러분, 예수님이 복되다고 말씀하신 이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이 의가 과연 무엇일까요? 의가 무엇이냐고 물어보면 그동안 많이 들어와서 잘 대답할 것 같은데 물어보면 의외로 당황스럽고 알쏭달쏭한 게 바로 이 의입니다. 의. 이 한자적 의미를 보니까 옳을 의자를 씁니다. 우리말로는 의롭다는 것은 바르다, 옳다라는 그런 사전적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영어는 그 righteous를 씁니다. 정의, 공의 이렇게 해석됩니다. 일반적인 의는 바름, 정의, 이것을 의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게 틀린 이야기는 아닌데 이 성경에서 말하는 의는 조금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이 의는 어떤 의냐? 바로 이 율법을 의미합니다. 의는 율법입니다. 본래 하나님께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의롭게 만들기 위해서 율법을 줍니다. 율법대로 살면 올바르게, 바르게, 정의롭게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율법을 통해서 의롭게 될 수가 있습니까? 율법을 통해서는 의롭게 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율법을 통해서는 우리가 얼마나 나약한 존재인가, 얼마나 의롭게 되기가 어려운 존재인가, 우리의 연약함을 확인할 뿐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완벽한 죄인인가를 그 율법, 이 캐논이라고 그러는데 그 잣대를 통해서 내가 얼마짜리 죄인인가, 내 실력이 어느 정도인가를 평가할 따름입니다. 절대로 율법을 통해서는 의롭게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느냐? 다시 의를 우리에게 주셔야 되는데 그 의가 뭐냐? 우리 로마서 3장 21절에 있는 말씀 자막을 통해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자, 시작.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이제는 율법 외에, 전에는 율법을 주었는데 이제는 율법 외에 다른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다는 겁니다. 이제는 율법 위에 나타난 그 의, 우리를 의롭게 하고 바르게 하는 그 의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33장 22절에 있는 말씀, 그 아래에 있는 말씀인데 같이 말씀을 통해서 한번 읽어봅시다. 그 의가 뭔지. 그 의는 자, 22절 시작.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아멘. 율법 외에 주신 하나님의 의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는 하나님의 의니, 모든 사람에게 차별 없이 주는 의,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율법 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진짜 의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이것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예수님께 대하여 주리고 목마른 너희는 복이 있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으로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다. 예수님으로 주리고 목마른 그가 행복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왜 예수님으로 주리고 목말라 하면 저희 배가 부른 것일까요? 그것은 우리 주님이 참된 양식이요 참된 음료가 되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내어주는 내 몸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라. 우리 주님의 이 몸과 피가 우리의 영적인 배고픔의 문제를 해결해 주기 때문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때 우리 영혼의 배고픔의 문제, 갈증의 문제가 해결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수가성에서 물을 깃는 이 여인의 갈증이 어떻게 해결되었습니까? 이 인생의 목마름이 타는 것 같았습니다. 인생의 목마름이 언제 해결되었습니까? 이 남편이 해결하는 줄 알고 이 여인이 시집을 몇 번 갔죠? 5번 갔는데 우리 주님께서 지금 있는 그도 네 남편이 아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5번 다음에 6번 하려고 마음속으로 품고 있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이 수가성에 있는 샘물이 갈증을 해결하는 것도 아니고 그 남편이 해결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수가성 여인의 그 영적인 기갈, 갈증을 어떻게 해결합니까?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예수님을 만날 때 그의 인생의 목마름이 해결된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목말라 할 때에 그 배부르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는데 어떻게 목말라 해야 될까요? 어떻게 이 주린 자가 배부르게 될 것이다 하는데 어떻게 이 주려야 예수님의 그 배부름을 우리가 충족할 수가 있을까요? 그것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페이나오입니다. 주리다. 이 헬라어가 언제 쓰였다고요? 40일 동안 금식한 후에 주께서 주리시더라. 40일 동안 주렸으니 우리 주님이지만 얼마나 음식에 대한 생각이 간절하겠습니까? 40일 동안 주리신 다음에 음식에 대한 그 생각, 그 생각으로 갈망하는 자에게 우리 주님은 배부름으로 보상을 하여 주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목말라 해야, 주님으로 목말라 해야 우리 주님의 배부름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딥소입니다. 딥소로 해야 됩니다. 그냥 짠 음식을 먹고 나서 물이 있으면 마시고 아니면 내일 마시고 정도가 아니라 십자가 상에서 타는 듯한 목마름으로 주님을 갈망할 때 배부름을 경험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갈망만이 우리의 영적인 그 목마름과 기갈을 해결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갈망할 때, 이런 목마름이 있을 때 언제나 하나님은 그 배고픔의 문제, 그 갈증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다윗의 삶을 봐도 그래요. 다윗에게는 늘 이런 목마름이 있었습니다. 갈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늘 오가면서 부르는 노래가 있는데 들어보셨어요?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다윗의 이 18번 찬송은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여러분, 목마른 사슴이 얼마나 물에 대한 그 갈망이 대단합니까? 다윗은 이런 늘 하나님에 대한 목마름이 있을 때에 그 갈증을 해결하고 배고픔을 해결했다는 사실입니다. 사울의 맹추격 가운데에서 이제는 다윗이 이 독안에 든 쥐와 같은 상황이 된 적이 있습니다. 이 사무엘하 24장에 보면 다윗이 이쪽으로 가면 사울이 이쪽으로 따라붙고, 저쪽으로 가면 사울이 이쪽으로 따라붙고, 이제 더 이상 피할 길이 없습니다. 그때 다윗의 심정이 어떻겠습니까? 곧 사울의 손에 붙잡힐 것 같은 그런 아슬아슬한 상황입니다. 그때 다윗이 주께 부르짖었더니, 이때 다윗이 어떤 심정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었겠습니까? 주님께서 40일 금식하고 난 다음에 음식에 대한 그 목마름으로 십자가 상에서 물 한 방울 내 혀에 떨어졌으면 싶은 그 갈급함으로 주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여러분, 그때 하나님께서 어떤 은혜를 허락해 주십니까? 셀라하마누고.
사울의 위엄과 죽음이 딱 달라붙어 있는 그것을 분리시키는 은혜, 다윗을 배부르게 하는 은혜를 우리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허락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신약에 보면 이 여리고 소경 바디매오가 있습니다. 바디매오. 우리는 그래서 이 거지 바디매오 뭐 이렇게 늘 이름을 외우고 그러는데, 사실 이 사람의 이름이 거지 바디매오가 아닙니다. 이게 바디매오는 바, 아들이란 뜻입니다. 디매오, 디매오의 아들이란 뜻입니다. 자기 이름이 있는 것이 아니라 디매오의 아들, 자기 이름도 짓지 못할 만큼 아주 기구한 그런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불리는 사람입니다. 나면서 소경된 사람이고 구걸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소경 거지 바디매오가 어떻게 배부르게 되었습니까? 그건 역시 갈급함 때문입니다. 갈망이 있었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제자들이 바디매오를 막아서면서 잠잠하라, 고요하라, 이 바디매오를 막아섰지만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여러분, 이때 바디매오가 주님을 불렀던 이 음성이 바로 목마름의 음성이었다는 겁니다. 주님으로 배고픔의 음성으로 주의 이름을 불렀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으로 목말라 할 때 어떻게 하십니까? 우리 주님은 바디매오의 그 궁핍을 배부르게 하십니다. 그 걸음 앞에 우리 주님께서 발걸음을 멈추시고 내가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우리 주님께서 그 걸음을 멈추어 세웁니다. 어떻게 이 소경이 목말라 할 수 있었느냐? 어떻게 이 소경이 다윗의 자손 예수여 하고 목말라 할 수 있었느냐? 어떻게 주님의 걸음을 멈추어 세울 수 있었느냐? 그것은 분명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소경은 내가 낫기를 원하나이다. 우리 주님께 그렇게 이렇게 대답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렇게 물을 때에 소경이 뭐라고 한다고요? 내가 낫기를 원하나이다.
이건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우리 주님은 나의 눈을 뜨게 하신다는 분명한 확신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낫기를 원하나이다. 예수님을 분명히 믿었기에 그 갈급함이 간절함으로 터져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주님에 대한 이 목마름과 배고픔이 없느냐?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우리가 다른 것으로 배불러서 목마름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그 근본을 정확히 파고 들어가면 궁핍하지 않아 결핍이 없어 주님 앞에 목말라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바디매오가 가지고 있었던 이 주님에 대한 믿음이 없기 때문에 목말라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주님이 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분명한 확신이 없기 때문에 주님으로 목말라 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배부름, 주님의 회복은 갈급함으로 시작하는데 이 갈급함의 그 근본으로 파들어가면 거기에는 주님은 나의 결핍을 해결할 수 있다라는 분명한 믿음에서부터 출발한다는 사실입니다. 이 시간 우리의 믿음 없음을 솔직하게 고백하고 다시 우리가 주님으로 말미암아 목말라 하고 이렇게 굶주릴 수 있는 그런 예배의 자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은 네 번째 행복의 조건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행복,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복이 있다. 이 의는 누구입니까? 예수님으로부터 목마르고 주린 자는 복이 있다. 그런데 우리가 왜 예수님으로 목말라 하지 않느냐? 그것은 우리가 배부르기 때문이 아니에요. 곰곰이 들여다보면 이 바디매오와 같이 예수님을 확실하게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을 갈망하지 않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 참된 양식이요 참된 음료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연약한 것들을 완벽하게 치유하시고 보충하시는 능치 못함이 없으신 전능하신 하나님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에 다윗이 가졌던 그 목마름, 그리고 바디매오가 가졌던 그 갈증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 우리의 영적인 결핍과 부족함을 회복하는 그런 배부름의 회복을 경험하는 이 저녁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함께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 제가 의에 주리고 목이 마릅니다. 성령의 기름을 부어 주옵소서. 내 잔을 채워 주옵소서. 이 시간에 주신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이 찬송 속에 우리 믿음의 고백을 담아 마음이 상한 자를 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는 주님, 하늘의 아버지 날 주관하소서. 주의 길로 인도하사 자유케 하소서. 새 일을 행하사 부흥케 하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 다시 한번 할까요? 마음이 상한 자를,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는 주님, 하늘의 아버지 날 주관하소서. 주의 길로 인도하사 자유케 하소서. 새 일을 행하사 부흥케 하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 의에 주리고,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 의에 주리고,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